안녕하세요. 리뷰빌티비 어, 비디오 찍는 아저씨 어, 비디아입니다. 오늘 어, 리뷰할 거는요, 예, 이렇게 진한 해물맛이 오잉 이겁니다. 오잉 과자. 뭐 많이들 아실 거예요. 이 과자 뭐 좀 출시된 지도 좀 됐고, 그런데 또 이렇게 뭐 해물맛이 이렇게 나왔다 그러길래 음, 한번 음, 맛보기 위해서 하나 그냥 또 심심해서 또 구매했습니다. 국내산 이제 오징어, 국내산 새우를 사용해가지고 뭐 약간 짭조름한 그런 느낌. 음. 심심할 때 먹으면 이거 맛있더라고요. 오잉도. 예, 어떨 때는 국내산 오징어와 국내산 새우를 넣어 만든 오징어 진한 해물맛이 갈매기도 좋아하는 해물새. 사람이 먹으면 안 된다는 얘기인가? 그러면 갈매기 맥이라는 거야? 뭐야 이거? 사람이 그럼 뭐 갈매기도 안 된다는 거야? 왜 이래 이거? 갈매기는 돈 주고 안 먹잖아. <laughs> 간혹 과자에 있는 검은 반점은 새우 눈 입자이므로 안심하고 드셔도 된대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거고요. 과자 칠십오 그램 삼백육십오 칼로리고요. 새우 이 점 사 퍼센트, 오징어 농축에 사 점 구 퍼센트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어진 해물맛이라고 합니다. 자, 유탕처리 제품이고요. 밀가루로 뭐 만들어진, 예, 뭐 그냥, 어, 제품인 것 같습니다. 예, 영양정보 나트륨 뭐 이런 것들, 예, 사백이십 밀리그램 이십일 퍼센트, 탄수화물 오십오 그램 십칠 퍼센트, 당류 오 그램에 오 퍼센트, 지방 십사 그램 이십육 퍼센트, 콜레스테롤 오 밀리그램 미만 일 퍼센트, 단백질 오 퍼센트에 어, 오 그램에 구 퍼센트 정도 이렇게 들어진, 예, 뭐 이렇게 진한 해물맛이 오잉. <laughs> 이름은 아주 귀엽네요. 귀여워. 네. 자, 그러면 내용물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야, 뭐 기존의 오잉하고 똑같네요. 예, 이렇게 길다란 막대 스틱 스타일로 해가지고, 예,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아우, 아주 오잉의 그 새우 냄새하고 고소한 냄새, 그 어, 기름에 이렇게 튀긴 그 과자 냄새 있잖아요. 그게 아주 그냥 강하게 느껴지는데, 예, 새우하고 뭐 이런 것들이, 예, 국내산이라고 하니까, 예, 오징어 냄새도 아주 강하게 느껴지고 그러니까, 예. 자, 한번 그럼 맛을 보도록 할게요. 음, 먹고 냄새 이렇게 느껴지는 거는 새우와 오징어 냄새가 싹 느껴지면서 씹으면 약간 달, 달짝지근한 그 짭조름한 맛이 달달하면서 아주 바삭하고 고소한, 음, 그런 과자고요. 음, 씹으면 씹을수록 굉장히 고소한 그런 과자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새우하고 그 뭐죠? 오징어의 그 해물맛 그런 이런 시즈닝 같은 게 이게 뿌려져 있어서, 음, 고소하게 잘 느껴지는 아주 괜찮은 그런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뭐 기존에 먹던 오잉하고 뭐 바삭함이나 이런 것들이 뭐 크게 달라진 건 없어요. 다만 이제 해물맛이 이제 조금 진하게 느껴지는 그런 맛이기 때문에 오히려 짭짤하고 약간 단맛을 느끼는 짭짤함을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굉장히 어, 좋은 음, 그런 맛을 가진 해물맛 오잉이랍니다. 음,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기회 되시면 새우와 오징어의 만남 한번 오잉 한번 꼭 한번 맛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리뷰빌티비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약간 익숙한 맛이라서 그런지 아주 짭조름하니 아주 괜찮은데 먹을수록.